스킵하라고. 그냥 그 방송 그냥 그거 끝까지 보지 마세요. 내가 그 얘기도 해드렸잖아. 내가 공부를 엄청 했다니까. 짧게는 십오 초짜리도 있지만 보통 삼십 초짜리 영상이 나옵니다. 스킵하는 거. 그럼 삼십 초 보고 스킵을 누르잖아. 그러면 그 이상 긴 광고가 안 나와. 근데 빵식이 돕는다고 스킵 안 누르고 그걸 다 봐. 삼십 초 보고 또 두 번째 또 나와서 삼십 초 나오잖아. 그거 또 봐. 끝까지. 뭐 저 광고 다 보고 왔어요. 일단 넌 감사하다고 생각하지. 근데 그거 아니야. 그냥 스킵해버려 그냥. 방송을 그냥 보세요. 끝까지. 그게 도움이 돼. 왜냐면 여러분한테도 해가 돼. 방송을 삼십 초짜리 광고를 다 보잖아? 그러면 얘네들이 어차피 얘네도 광고를 먹고 사는 거잖아. 돈을 받아서 다 띄어먹고 나한테 일부를 주는 거잖아요. 광고 수수료를. 그렇기 때문에 어? A라는 시청자분이 삼십 초를 다 보네? 컴퓨터에 인식을 해. 그 다음에 일 분짜리 광고를 띄워보려. 한두 번 삼십 초 스킵 안 하고 봐보세요. 점점 길어진다는 걸 느낄 거예요. 나중에 두 시간짜리 영화 나올걸? 이 팩트예요, 팩트. 삼십 초짜리 한 두 번만 스킵 안 하고 봐보세요. 이게 일 분 단위로 또 늘어나. 점점 길어져, 광고 그 분수가. 그거 계속 보잖아? 나중에 두 시간짜리 나와요, 광고가. <laughs> 무조건 스킵, 내, 내 방송은 무조건 스킵하세요, 그냥. 방송을 오래 봐주세요, 그냥. 나갔다 들어갔다 하지 말고. 나갔다 들어갔다 하면 알고리즘이, 아, 이 영상이 재미없나? 소개를 안 시켜줘. 옆 친구한테. 노출을 안 시켜준다고. 근데 많이 봐. 어, 그러면, 어, 이 사람들이 관심이 있네, 이 영상에. 이 내용이 괜찮은가 보다. 그래서 노출을 시켜주는 거야. 기본적으로 알고리즘의 팩트예요, 이거는. 노출이 영향, 다른 거 뭐, 뭐 이런저런 많은데 다 거짓말이고, 요거는 팩트예요, 예.